KBCS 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남양주시는 지난 25일 시장 집무실에서 심석고등학교와 심석고 운동장 부지 내 공영주차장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 지역은 주택과 상가가 밀집돼 있고 전통시장이 위치하고 있어 주차장 부족 문제가 심각했습니다. 이로 인해 만성적인 교통정체가 발생해 주차 민원이 지속적으로 제기됐습니다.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심석고등학교는 운동장 지하를 활용할 수 있도록 부지를 제공하고 남양주시는 사업비를 투입해 공사를 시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운동장 부지의 절반인 약 4,000제곱미터에 지하 2층 규모로 주차 공간 250면을 조성하고 상부는 학교 운동장으로 복구할 계획입니다. 남양주시는 공영주차장 조성을 위해 심석고와 2019년부터 협의를 추진했으며 본 협약 이후에 실시 설계 후 공사를 추진해 2021년 말까지 사업을 완공할 예정입니다. 이상 KBCS 뉴스였습니다.